안녕하세요, 자취 bro들, 자취새끼입니다. 오늘의 요리는 바로 꿔바로우입니다. 사실 저는 꿔바로우보다 티바로우가 더 익숙한데요. 꿔바로우는 납작탕수육이란 뜻의 중국어입니다. 아니 말고요. 자, 그럼 오늘 꿔바로우 엄청 저렴하게 배 터지게 먹을 수 있으니 기대하셔도 정말 좋습니다. 자, 그럼 만들러 가 봅시다. 네, 그럼 바로 오늘의 요리 재료입니다. 화면 잠시 멈추시고 요리 재료 확인해주세요. 자, 그럼 요리 고! 먼저 생강을 얇게 채 썰어 주시고요. 마찬가지로 양파와 파프리카도 이쁘게 길게 잘라주세요. 레몬은 반틈으로 자른 후 절반은 토핑용으로, 나머지는 즙용으로 준비할 겁니다. 고기는 안심이나 뒷다리살로 준비해 주시고요. 납작하게 썰어줍니다. 간은 소금과 후추로 해줍니다. 다음은 튀김 반죽을 만들 건데요. 감자 전분 이백 그램에 물 백 그램 정도 넣고 섞어줍니다. 반죽의 농도는 액체괴물 정도 느낌이면 딱 좋습니다. 그리고 계란 하나를 까서 계란을 만들고 식용유 네 스푼과 함께 섞어줍니다. 네, 이제 튀겨볼 건데요. 사실 자취생이니까 기름 아깝잖아요. 기름 사백에서 오백 그램 정도 넣고 온도를 올려줄 겁니다. 반죽물을 한 방울 떨어뜨렸을 때 요렇게 바로 올라오면은 준비가 된 겁니다. 반죽물을 묻힌 고기를 모양을 잡아서 기름에 튀겨줍니다. 밑에 반죽이 서로 달라붙으면은 툭툭 쳐가면서 떨어뜨려 주시고요. 앞뒤로 뒤집어가면서 삼 분 정도 튀겨줄 겁니다. 그리고 꺼내주시고요. 삼십 초간 식힌 후 바로 다시 튀겨줄 겁니다. 두 번 튀기면 개바삭한 거 아시죠? 요렇게 다시 튀겨주시고요. 이 분 정도면 충분히 바삭해질 겁니다. 색깔이 이렇게 약간 노르스름해지면은 완성입니다. 이제 소스인데요. 기름에 생강채를 일 분가량 약불로 볶은 후 물 이백 밀리리터, 간장 다섯 큰술, 식초 세 큰술, 설탕 네 큰술, 레몬즙 반 개, 양파, 레몬, 파프리카를 넣은 후 센 불로 끓여줍니다. 물이 끓으면 전분물을 농도를 봐가면서 넣어줄 겁니다. 요렇게 보글보글 기포가 올라오는 정도면 완벽합니다. 그리고 튀겨놓은 꿔바로우를 소스와 함께 버무려 줄 겁니다. 이때 불은 끄거나 약불로 해서 코팅해 줍니다. 이렇게 일 분가량 볶아주면 완성입니다. 꿔바로우 완성.
네, 그럼 바로 시식해 보겠습니다. 이야, 이 꿔바로우의 맛은요, 겉은 엄청 바삭하면서 안은 촉촉하고 소스는 달달하면서 상큼한 풍미가 진짜 미친, 이 자취방에서는 도저히 만들 수 없는 그런 맛이었습니다. 와우, 마치 제가 중국인이 된 듯한, 아니 한국인이지만 중국인도 아닌 중국 동포의 한노림을 이해할 수 있을 것만 같은 맛이었습니다. 어쨌든 bro들, 일반 탕수육 이제 꼴도 보기 싫으신가요? 그렇다면 꿔바로우 정말 강력 추천입니다. 네, 그럼 구독과 좋아요 반드시 부탁드리면서요. 이상 자취새끼였습니다. 그럼 오늘도 맛있는 하루 되세요. 감사합니다.